자, 안녕하세요. 오늘 주식시장이 조금 조정받았죠. 주식시장에서 뭐 당연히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 중에 하나죠. 주식 조정이 온다는 건. 근데 이게 막상 이제 몸으로 좀 당해보면 아마 가슴이 좀 답답하죠. 그 다음에 왜 주식을 했나 싶고, 소화도 안 되고 그냥 뭐 만사 부정적이고, 뭐 이평선이니 추세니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 있나 싶고, 그냥 내가 뭐 한다고 주식을 해서 이런 고통을 겪나, 차라리 주식 안 하는 게 낫겠다, 아우 너무 속상하다, 뭐 아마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뭐 더군다나 이제 뭐 스트레스 많이 받을 바에는 그냥 손절하고 벗어나고 싶은 심정이 생기죠. 그냥 손절하고 만다. 내가 이 지금 스트레스를 받을 바엔 그냥 나는 손절치겠다, 뭐 이러신 분들도 굉장히 많죠. 근데 참 안타깝고 죄송스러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 조정이 없는 주식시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수한 시점에 무조건 상승만 있을 순 없죠. 코스닥 그래프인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도중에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여기도 눌림, 여기도 눌림, 눌림이 많이 왔죠. 자, 항상 이런 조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무시하려고 하면 안 되죠. 이건 꼭 있습니다. 당연히 있는 일입니다. 사람이 숨 쉬면서 살아가듯이 주식의 이런 생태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자, 그런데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뭐 본인의 능력이 된다면 조정을 기회로 또 상승 시점에 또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추가적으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또 어떻게 보면 찬스가 됩니다. 이런 게 마냥 고통스러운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이런 조정장들이. 자, 근데 무서운 건 이런 조정장이 한 번 오고 끝나느냐, 안 그러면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때려주느냐, 요게 조금 무서운 거죠. 뭐 이런 거는 알 순 없지만, 우리가 알 순 없지만 대신 대응은 할 수 있죠. 대응. 사람이 참 주식시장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이야기 참 많이 들었을 텐데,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면 모든 긍정적인 생각들이 진짜 거짓말처럼 사라지죠. 뭐 이 구간에서, 상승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는 내가 뭐 주식을 해가지고 이제 뭘 사고 노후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다가 이렇게 내려가면 그냥 뭐 만사 비관적이게 되죠. 그 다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 누군가 이야기했던 지식, 그 다음에 뭐 뉴스 기사, 그 다음에 주변에 관련된 주식 관련된 사람들, 뭐 이거 사라 저거 사라 했던 사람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가 좋다더라 이야기했던 것부터 해가지고 모든 거에 이제 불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투자한 금액이 점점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늘게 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조정장에서 뭐 이런 이야기를 뭐 해서 뭐 귀에 들어올까 싶지만, 일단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결국 우리가 살아남아서 나의 계좌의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도 살아날 방법이 있죠. 대응할 방법이 있고 다 방법이 있습니다. 포괄적인 이야기인데 매수 계획 및 방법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투자 금액을 설정하는 거죠. 투자 금액 설정. 나는 주식에 이만큼의 금액을 투자를 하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투자할 종목 수를 지정하는 거죠. 난 이 종목 좋아 보이는데, 그 다음에 여기 종목이랑 여기 종목이랑, 그래서 종목을 3개를 가져가겠어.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종목당 분할 매수 계획을 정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1번 종목에 대해서 3분할 들어갈 거야. 나는 2번 종목에 대해서 2분할 들어갈 거야. 나는 3번 종목에 대해서 5분할 들어갈 거야. 라고 이렇게 정해 놓는 거죠. 자, 분할 매수를 정해 놓는 겁니다. 분할 매수. 자, 분할 매수도 3분할 했다고 해서 꼭 뭐 100만원을 예를 들면 뭐 3으로 나눠서 1차, 2차, 3차 그렇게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2분할도 앞부분에는 약 한 80%, 뒷부분에는 20% 이렇게 들어가도 되죠. 그리고 이 80%를 또 쪼개서 분할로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분할은 굉장히 좀 커스텀 할 수 있는 항목이 많죠. 자, 그 다음에 계획된 매도 포지션을 지정. 나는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을 때, 자, 여기서 샀지만 여기 정도의 매도를 해야지 라고 계획을 잡는 겁니다. 그래야 팔 수 있죠. 이게 없으면 팔 수가 없습니다. 더 오르던 말던 내가 이 지점에 팔겠다 라는 포지션을 딱 지정을 해 놓는 거죠. 매수도 똑같죠. 매수도 분할 매수를 언제 분할 매수하겠다라는 계획을 지정해 놓습니다. 근데 추세를 보면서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 충분히. 막 폭락이 오는데 내가 선 그어놨으니까 여기에는 꼭 사야 돼, 이건 아니죠. 자, 그 다음 손절계획. 주가가 끝없이 횡보를 하거나 끝없이 하락을 하거나 하면 손절을 칠 수 있죠. 손절을 치고 나오는 것도 방법입니다. 분할 매수를 다 하고 난 다음에도 계속 하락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과감하게 손절을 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대부분 그냥 좀 질질 끌면서 수익을 내고 나오긴 하는데, 그 시간 비용을 들일 바엔 손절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할 때는 또 손절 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익 손실 금액 정리입니다. 자, 이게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뭐 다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안정감을 좀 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수익이 예를 들면 1,000만원. 자, 제가 이제 1,000만원을 벌었습니다. 이렇게 딱 적어 놓는 거죠. 나는 주식하면서 1,000만원 벌었어. 근데 어느 날 폭락장이 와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한 500만원 정도 손실이 나 있는데, 아, 내가 손절 쳐야 되겠다라고 하면 여기는 저금통입니다. 저금통. 나의 곳간이죠. 곳간. 1,000만원 있으니까 아, 과감하게 치자 라고 해서 1,000만원을 지우고 500만원으로 다시 바꿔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손절을 치는 거죠. 자, 이러면 그게 왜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거 굉장히 심리적인 지지가 됩니다. 거꾸로 자, 내가 1,000만 원이 있지만 마이너스 지금 500만 원의 주가에 손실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1,000만 원 있으니까 조금만 더 견뎌보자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1,000만 원을 벌어 놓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500? 아마 괜찮아. 마이너스 1,000만 원 돼도 뭐 퉁치는데 뭐 괜찮아 라고 하면서 심리적인 저항 구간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부분이죠. 이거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수익이 났고 얼마나 손실 나 있는 총 금액을 이렇게 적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 대신 이 금액을 어디다가 좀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약간 조금 CMA 통장 계좌 넣어 놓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빠뜨렸네요. 보니까 수익난 금액의 일부만 투자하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1,000만 원 있습니다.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투자를 해가지고 플러스 100% 엄청 많이 났죠. 수익이 100%가 났습니다. 그러면 1,000만 원이 생겼죠. 플러스 1천만 원이 더 생겼습니다. 그럼 총 얼마입니까? 2천만 원이죠. 자, 그러면 2천만 원을 다 투자를 하지 말자는 거죠. 이 중에 뭐 한 1,500이나 1,300이나 이 정도만 투자를 하자는 거죠. 이거 지금 수익이 나서 망정이지, 만약에 마이너스가 나거나 손절이 생기는 경우에는 더 큰 손실이 있죠. 더 큰 손실이 발생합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지켜진다면, 이것만 지켜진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점점 점점 불 수 있는 계좌를 좀 경험할 수 있는데, 근데 저도 가장 잘 안되는 부분이 투자할 종목 수를 지정. 이게 조금 저도 잘 안됩니다. 그 다음에 3번은 잘 돼요. 3번 분할 매수 계획 정리, 그 다음 매도 포지션 지정, 이런 것도 잘 되고, 손절도 뭐 칠 땐 칩니다. 이런 것도 괜찮고, 수익 손실 금액 정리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수익 난 금액의 일부만 투자하자. 이것도 살짝 조금 힘듭니다. 사실 나름 하고 있는데 좀 힘들어요. 있는 돈을 좀 투자하고 싶어서 이게 좀 힘듭니다. 자, 투자 금액 설정, 뭐 이것도 지금 뭐 설정을 잘 해놨죠. 제가 안 되는 부분은 2번, 7번이 좀 잘 안 됩니다. 요거는 한 70점, 저한테는 여기는 한 70점 정도 되네요. 여기도 한 70점. 그래서 매번 꾸준하게 이렇게 저를 좀 자아성찰을 하면서 뭐 그러고 있는데, 어쩔 때 한 번씩 과감하게 이 종목이야 라고 했을 때는 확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럴 때 말고는 좀 지키긴 하는데 요게 조금 잘 안 됩니다. 근데 뭐 그게 성공할 확률이 높긴 높아서 좀 들어갑니다. 근데 좀 위험하죠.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뭐 이론적으로는 뭐 지금 이렇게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충분히 이해는 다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분할 매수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분할 매수. 자, 지금 여기 분할 매수 계획 정리라고 했지만 분할 매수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이야기를 하면, 자, 예를 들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